안녕하세요. 건강튜브의 상큼발랄 엠씨 백지훈입니다. 네, 출산은 축복이지만 산모에게는 전쟁과도 같은 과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출산 후에 몸이 내 몸 같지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산모의 몸이 다시 균형을 되찾는 시기, 바로 산후 회복의 골든타임에 대해 태흥당한의원 김현동 원장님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산전 산후의 중요한 시기, 섬세한 진료로 여러분의 건강을 찾아드리는 한의사 김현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반갑습니다. 제가 미리 검색을 해보니까요, 이 태흥당한의원이 분원이 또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원장님께서는 혹시 어느 지점에서 오셨나요?
지금 사직점에 있습니다.
아, 사직점이시구나.
네네.
사실 제가 놀랍게도 태어나서 한의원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혹시 태흥당 한의원에서는 좀 어떤 진료들이 이루어지나요?
저희 한의원에서는 기본적으로 침치료, 추나치료, 그리고 한약 처방을 통해서 건강을 회복하는 그 모든 과정을 이제 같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산모분들의 산전 산후 케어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원장님, 많은 분들이 출산이 끝나면 몸이 자연스럽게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실제로는 좀 몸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나요?
네, 먼저 출산이라는 여성의 몸의 큰 변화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면서 시작을 하고 싶은데요. 어, 출산은 인체 신비 그 자체입니다. 엄마가 아기를 품고 그리고 그 엄마의 면역력을 나눠주며 무럭무럭 키워나가는 과정인데요. 한 생명이 세상 바깥으로 나가고 나서부터는 엄마 몸에는 아기가 나간 자리, 즉 자궁이 다시 원래 크기로 줄어들고 남은 찌꺼기들을 배출해야 하니 오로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는 호르몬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고 엄마 몸의 회복을 위한 호르몬 늘게 되니 자연스럽게 어, 호르몬 재세팅 시기를 겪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출산 후 여성의 몸에 일어나는 어, 변화들을 관찰해보며 한의학적으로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꿀팁을 방출해 드리겠습니다.
오, 방금 원장님 눈빛이 굉장히 초롱초롱 하셨어요. 어, 여러분, 김현동 원장님께서 꿀팁 드린다고 하시니까요. 특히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산모분들 끝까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네, 원장님, 아무래도 이 몸 전체가 재건 과정을 겪게 되다 보니까 출산은 끝이 아니라 회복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산후 회복의 진짜 골든타임이 언제인지 정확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출산을 책임지는 건강튜브!
건강 튜브.
어, 보통 출산 후에 육 주 정도를 우리가 산욕기라고 부르잖아요. 어, 그런데 이 이후에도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어, 왜 그럴까요?
어, 예전 조선시대 이야기를 하자면요. 어, 왕비가 출산하게 되면은 산실청이라는 이제 관청이, 기관이 생겼습니다. 의녀와 의원이 붙어서 삼 개월 동안 관리해주는 체계적인 시스템이었죠. 지금의 산후조리랑 비슷한 시스템인데, 당시 명성황후도 출산 준비를 위해서 달생산을, 출산 이제 해산하는 달에는 불수산을, 그리고 산후조리 중에는 궁귀탕을 복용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이미 출산을 어, 회복의 치료의 과정이라고 본 겁니다. 그런데 요즘은 출산하고 이 주, 삼 주 만에 육아와 그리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지요. 몸이 완전히 회복하기도 전에 에너지를 다시 쓰게 되는 겁니다. 이 산욕기 육 주라는 거는 자궁이 회복에 필요한, 어, 최소한의 기간일 뿐이지 근육, 인대, 그리고 골반이 다시 회복하는 데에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립니다.
어, 요즘에는 이, 삼 주만 지나도 바로 일상으로 복귀를 하니까 정말 몸이 쉴 틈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런데 출산 후 몇 달이 지나도 계속해서 뻐근하고 또 찌뿌둥하고 이 몸이 안 풀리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그런 피로나 통증이 오래가는 이유는 뭔가요?
어, 출산 직후 자궁은, 어, 임신 중 무게 일 킬로그램 정도에서, 어, 출산 육 주 산욕기를 거치면서 육십 그램 정도로 줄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많은 변화도 있고 동시에 출산 방식에 따라 오백에서 천 밀리리터 정도의 출혈도 같이 생깁니다. 태반이 분리되면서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처럼 이런 호르몬이 수일 내에 임신 전 수준으로 회복을 하게 되는데, 또 릴렉신이라는 호르몬 때문에 골반, 허리, 손목 이런 인대가 약해져 있고 이 상태는 출산 후 육 개월까지도 지속이 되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기혈 손상, 어혈 잔존 이렇게 불러왔습니다.
오, 기혈 손상, 어혈잔존. 어, 그렇다면 이런 회복 과정을 한의학에서는 좀 어떻게 도와줄 수가 있나요?
출산 후는 이제, 어, 기혈의 균형을 다시 맞추는 시기입니다. 어혈 제거, 자궁 회복, 부종 완화, 통증 완화를 위해 한약, 침, 뜸, 부항 이런 마-, 추-, 추나 치료를 통해서 맞춤 관리합니다.
한약, 침, 뜸, 추나까지 어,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이 산후 회복을 도울 수 있네요. 그럼 출산 방식에 우리가 왜 제왕절개, 또 자연분만 이런 방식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 출산 방식에 따라서도 회복 속도가 좀 다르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출산 방식에 따라 손상 부위와 그리고 회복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우선 자연분만은 회음부와 자궁, 이제 그리고 골반 저부에 손상이 생기고 출혈량은 삼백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 생깁니다. 제왕절개는 복부와 자궁의 수술로 인한 상처와 유착이 생기며 출-, 출혈량은 팔백에서 천 밀리리터 정도 꽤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한의학적으로는 자연분만 산모에게는 궁귀탕, 생화탕처럼 어혈을 풀고 자궁 회복을 돕는 방향으로, 그리고 제왕절개 산모에게는 보허탕, 십전대보탕처럼 조직 재생과 순환 개선 중심으로 처방합니다.
하지만 출산 방식보다 중요한 것은 산모 개개인의 체질과 본인이 불편하게 느끼는 그 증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한약 처방은 출산 방식보다는 개개인 맞춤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아, 출산 방식의 차이보다는 이제 개개인의 체질에 맞게 치료를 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근데 혹시라도 우리 산모분께서 어, 산욕기에 잘못 관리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시간이 바빠서 몸을 관리할 시간이 없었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혹시 그렇게 산욕기에 몸을 잘못 관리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가 있나요?
일단 호르몬의 문제가 제일 큰데 릴렉신 호르몬으로 인대가 느슨해지면서 복직근이 분리돼서 체형의 변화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골반 관절이 불안정해지면서 허리와 골반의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 출산 후에는 아기를 좀 많이 안게 되는데 손목이라던가 인대 부위에 통증이 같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거기에 빈혈, 수면 부족, 그리고 자율신경 불균형 같은 문제들이 더해지면 회복이 더뎌지거나 만성화가 되고, 한의학에서는 이를 산후풍이라고 불러왔습니다.
아니, 원장님, 아까도 말씀을 해주셨듯이 출산 후에 우리 한약을 드시는 산모분들도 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혹시 산후 보약은 어떤 역할을 해주나요?
출산은 단순히 체력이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혈액 손실, 호르몬 급변, 자궁 조직 손상, 그리고 인대 이완, 자율신경 불균형 등이 동시에 우리 몸에 오는 큰 손상을 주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한약은 이 손상 이후에 회복을 도와주는 전체적인 어, 역할을 하는데, 자궁 수축이 더디고 그리고 어혈 배출이 잘 안, 오로 배출이 잘 안 되는 경우 생화탕, 궁귀탕 등의 약은 자궁 수축과 혈액의 흐름을 도와 자궁이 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 출혈 이후에 혈액이 부족해서 생기는 빈, 빈혈 증상, 아니면 혈허성 변비 같은 증상에서는 어, 보호탕, 십전대보탕 같은 약을 처방해서 헤모글로빈의 회복을 촉진합니다. 호르몬 변화와 순환 저하로 인해서 관절이 붓고 시린 증상을 개선해주기도 하고, 신경계와 호르몬의 작용을 하기 때문에 수면, 소화, 감정 조절에도 영향을 줍니다. 특히 산후 우울증으로 기분이 달라졌다, 아니면 몸이 좀 처진다, 입맛이 없고 계속 어, 가라앉는다, 이런 증상을 어, 호소하는 환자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산후 삼 개월 이상 지난 분들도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조직이 완전히 굳어버린 것이 아니라 어, 회복이 잠깐 멈춘 거이기 때문에 네, 어, 지금부터 치료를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아니, 출산 후에 몸에 정말 다양한 변화가 생기고 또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을 건데 어, 한약으로 회복부터 또 수면, 감정까지 케어할 수 있다는 사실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산후 회복을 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요?
어, 이제 산후 회복을 위해서 이제 많은 것들이 이제 올라와 있는데 그런 것은 지킬 수 있을 만큼 지키시면 되고, 저는 이제, 어, 단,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가져왔는데 쉽게 휴식하는 순영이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휴식하는 순영이요?
네.
그게 뭔가요?
어, 휴는 잘 쉬는 게 중요하다. 휴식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임신 전에 내가 하던 일상들을 이제 회복하면 되는데, 가볍게 원래 운동을 하시던 분들은 다시 운동을 다시 하시면 되고, 아침 식사 후에 커피 한 잔, 모닝커피 한 잔 하시던 분들은 그런 습관을 다시 재개해도 좋습니다.
네네.
보-, 산모분들이 어, 내가 잘 쉬었다 이렇게 느끼는 분, 부분들을 다시 경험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휴식하는 순영이, 순인데 순환이 중요하다 이런 뜻인데, 피가 돌고 자궁이 회복하도록 순환을 잘 살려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몸은 혈류가 막히는 곳에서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어, 꾸준한 움직임, 한약 복용, 그리고 온열요법으로 신경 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은 좋은 영양분을 섭취해야 호르몬과 조직의 회복을 잘 합니다. 식이가 아주 중요한데요.
네.
양질의 음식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지 않은 당질, 과당류, 군것질을 선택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휴식하는 순영이 사실 무슨 말인가 했어요. 어, 첫 번째 휴, 잘 쉬고, 두 번째 순, 순환을 위한 움직임, 그리고 세 번째 영, 좋은 영양분 섭취. 맞죠?
네, 맞습니다.
어, 이 세 가지가 산후 회복을 위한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그럼 원장님, 혹시 출산 후에 산모가 일상 속에서 꼭 해줘야 하는 좋은 습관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 일상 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습관 하나를 가져왔는데 이는 복식호흡입니다.
복식호흡.
복식호흡은 이제 일반적으로 알려진 방법도 다양하고 많은데, 어, 제가 가지고 온 방법은 산모분들이 아직 회복하고 있는 단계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집에서 좀 쉽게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자기 전이나 기상 직후에 오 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되는데, 이는 들숨과 날숨이 사 대 육 비율로 맞춰서 하는 호흡법입니다. 어, 이 어, 복식호흡은 자궁 골반 주변의 혈류도 증가시키고 자율신경 안정에도 도움을 주면서 벌어진 흉곽을 모아주기도 하고, 어, 그런 아주 간단한 운동입니다. 운동이자 명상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한 손은 가슴에, 한 손은 배 위에 올려놓고 흉곽과 복강 안 들어있는 풍선이 부풀어 오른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날숨은 입으로 가볍게 오므려, 입을 오므려서, 네, 날숨은 입술을 오므려 가볍게 천천히 내쉬면,
맞나요, 이거?
네.
네.
어, 이때 내 배꼽과 명치가 가까워지는 방향으로 어, 그런 느낌으로 흉곽을 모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어, 이 하루 오 분 복식 호흡이 몸과 마음의 안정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 방금 말씀해주신 오 분 복식 호흡은 사실 산모분들 아니라 어, 그냥 우리 누구에게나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하루 오 분이면 여러분 충분하니까요. 지금 바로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지금 실습 들어가시죠. 산후 회복에 대한 구독자들의 궁금증을 오엑스 퀴즈로 풀어보겠습니다. 건튜 오엑스 퀴즈! 네, 원장님 첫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유수유 산모는 한약을 먹으면 안 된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먹어도 된다?
네.
네.
엄마가 먹는 약과 음식은 모유 수유를 하는 아이에게 전달이 될 수 있음을 인지하고 신생아 영아에게 투여해도 안전한 약들로 구성을 하기 때문에 어, 엄마의 자궁 회복, 그리고 순환 개선, 그리고 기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것이 오히려 좋은 모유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장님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왕절개 산모는 자연분만 산모보다 회복이 느리다? 하나, 둘, 셋.
정답은 세모입니다.
어, 왜 세모죠?
어, 회복 방향이 다를 뿐입니다. 기혈 보충과 그리고 순환 회복 병행하면 제왕절개 산모도 충분히 빨리 회복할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제왕절개 하신 산모분께서 보허탕이라는 한약을 삼 개월 처방해 드렸는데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몸이 좀 따뜻해진다 이렇게 느끼시고 관절통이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제왕절개든 자연분만이든 회복의 방향만 잘 잡으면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어, 원장님께서 회복 방향을 잘 잡아주신 덕분에 우리 산모분께서 빠르게 좋아질 수 있었던 거네요.
네.
<laughs> 네, 그리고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 산후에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좋다. 하나, 둘, 셋.
O입니다. 단 무조건 뜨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 혈관 수축을 막고 그리고 혈액순환 잘 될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출산 후에는 말초 혈관이 수축하게 되고 그리고 혈액량이 감소하게 되고 자궁의 혈류 저하가 있기 때문에 이십칠 도에서 이십팔 도 정도의 실내 기온을 유지하면서 찬물, 찬바람을 피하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럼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신 중에는 한약을 먹으면 안 된다. 하나, 둘, 셋.
X입니다.
오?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과거의 일부 신약들이 태아나 신생아에게, 어, 부작용을 일으킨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임신 중에는 약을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 이러는 말이 생겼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한약에도 그대로 적용되면서 한의학적인 진료 아래에서 처방받은 한약까지 먹으면 안 된다고 오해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제대로 진료를 통해 처방받은 한약은 오히려 임산부의 몸을 편안하게 하고 태아의 성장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처방으로 안태음, 그리고 교애탕 같은 처방은 임신 중에서도 이제 널리 먹는, 많이 처방되는 한약들입니다. 한의사 부부들은 임신 기간 내에 이런 한약들을 늘 먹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황금과 백출 같은 안태의 성약이라고 부르는 약재들은 임신 기간 중에 복용을 권장하는 약재들입니다. 즉 무분별한 복용은 피해야 하지만 전문가의 진료 아래에서 적절하게 처방된 한약은 임신 중에도 충분히 안전하고 건강한 출산을 준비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그래도 전문가 진료 아래 이제 처방된 한약은 괜찮다고 말씀을 하시니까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김현동 원장님과 함께 산후 회복의 골든타임에 대해 얘기 나눠봤습니다. 이 출산은 끝이 아니라 몸이 새롭게 적응하고 또 회복하는 시작점이라는 사실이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네, 마지막으로 원장님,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성의 몸은 크게 세 번 변합니다. 어, 초산기, 출산기, 그리고 폐경기. 앞으로 삼십 년을 결정짓는 이 중요한 시기 놓치지 마시고 출산 후 사 주 되는 시점에 집 가까이에 있는 한의원이나 한방병원에 내원하셔서 몸 상태를 전체적으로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참는 것이 아니라 회복하는 것으로 한번 시선을 바꿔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저희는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출산을 응원하는 건강 튜브!
건강 튜브.